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파혼을 하게 된 40세 여자입니다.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는 말이 지금 딱 제 상황에 맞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좁다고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까지 좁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정말 사람은 죄짓고 못 산다더니 왜 그런 말이 나왔는지 저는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제게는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부모님들이 계세요. 사실 저희 부모님은 제 친부모님은 아니지만 저를 친딸처럼 키워주셨어요. 저희 셋은 정말 떨어질 수 없을 정도로 각별한 사이였죠. 제가 나이를 먹을수록 부모님은 결혼 보내기 싫다면서 난리도 아니었어요. 우리 딸, 너는 절대 결혼하면 안 돼. 왜냐면 사위놈한테 너 뺏겨서 우리가 너무 슬프잖아. 이번 생은 결혼은 없다고 생각하면서 살아. 알겠지? 진짜 이 양반이 왜 이렇게 주책이야? 결혼하려면 아직 한참 멀었어. 우리 딸, 그래도 아빠 말이 맞다. 넌 평생 우리랑 같이 살아야 돼. 딴 놈한텐 절대 못 줘. 엄마, 아빠, 나 이제 고2야. 아직 학생한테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 둘 다 너무 앞서 나가는 거 아니야? 20살 금방 온다. 20살 되면 그때부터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간다니까? 꼬부랑 할머니가 된다고 해도 넌 우리랑 살아야 돼. 알겠지, 내 새끼? 내가 꼬부랑 할머니 될 때까지 엄마 살아있어야 한다. 어? 나 두고 먼저 가기 없기야. 약속해. 학생 때부터 결혼하면 안 된다고 두 분이서 노래를 불렀어요. 새해가 될 때마다 제가 노처녀로 늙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 정도였죠. 제가 어떻게 이런 좋은 부모님을 만나게 됐냐면 저희 어머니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어요. 그냥 두 분이서 알콩달콩 살려고 했는데 나이 들면 적적할 것 같아서 입양을 결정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신 친부모님이 이 세상에 안 계신 아이를 원하셨었대요. 친부모가 살아있는 아이면 나중에 친부모 찾아서 갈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친부모님 두 분 다 어릴 때 돌아가셔서 보육원에 맡겨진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고민도 하지 않고 저를 입양하기로 하셨었어요. 당시 아버지께서 사업을 크게 하셔서 꽤나 잘 살았었어요. 저는 아버지 사업 때문에 왜 아들이 아니라 딸을 입양하셨을까 생각했는데 두 분 다 아들보다는 애교가 많고 싹싹한 딸을 더 좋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부족함 없이 컸어요.
제 말이라면 부모님 두 분 다 꿈뻑 넘어가시는 분들이라 학교에서 제가 조금이라도 다치고 오면 학교로 출동하시곤 하셨어요. 제가 넘어져서 다친 거라고 괜찮다고 해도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린다고 말하고 오셨죠. 그래도 그런 부모님이 있어서 아무도 학교에서 저를 건들지 않았어요. 저는 늘 지금 부모님을 제 친부모님으로 생각하고 지내고 있어요. 부모님께서는 제가 무엇을 한다고 하든 항상 의견을 존중해주고 응원해주셨어요. 평소 냄새에 민감해서 디퓨저나 향수같이 좋은 향이 나는 제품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향에 대해 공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조향사가 되어 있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취미생활로 one-day class 들으면서 즐겨보려다가 그게 제 업이 된 거죠. 저는 조그맣게 공방을 차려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one-day class를 진행하고 있어요. 저희 공방에 향수를 자주 사러 오시는 귀여운 남자 고객님이 계세요. 그분도 향에 관심이 많아서 주변 사람들한테 향수나 디퓨저를 자주 선물해준다고 하더라고요. 한동안 구매만 하시다가 직접 만들어보고 싶다고 해서 one-day class 신청을 하셨더라고요. 클래스 신청하신 이후로는 클래스 하는 날에만 공방에 오셨었어요. 진짜 특이한 게 그분은 항상 제 공방에 올 때마다 꽃을 사서 제게 주셨었거든요. 처음 꽃 받았을 땐 놀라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무슨 수작인가 싶어서 경계했었어요. 그런데 자신이 꽃향기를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다양한 꽃향기 맡으면서 더 다양한 향수 공부를 하라는 의미로 제게 선물을 해주신 거더라고요. 덕분에 제가 몰랐던 꽃향기도 알게 됐고 정말 향수를 만드는 데 도움이 돼서 너무 고마웠고 그분께 꽃 받는 게 익숙해지더라고요. 가끔 꽃을 안 사오면 괜시리 서운할 때도 있었어요. 어? 항상 꽃다발 가져오셨었는데 오늘은 어쩐 일로 빈손이세요? 빈손으로 오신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오늘 퇴근이 조금 늦어져서 급하게 오느라 꽃을 못 샀어요. 제가 다음에 공방 올 땐 꼭 사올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달라는 말이 아니라 항상 꽃 들고 오시다가 빈손으로 오니까 이상했어요. 진짜 사달라는 말 아니었어요. 진짜예요. 선생님 가끔 이렇게 당황하실 때 너무 귀여우신 거 알아요? 계속 놀리고 싶게. 제가 다음엔 꼭 꽃 사올게요. 알겠죠? 아, 진짜 안 그래도 된다니까요. 그만 놀려요. 그리고 진짜 안 사오셔도 돼요. 전 말했어요. 처음엔 자각을 못했었는데 정신 차려보니 제가 그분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클래스 하는 날만 되면 그분은 언제 오시려나 입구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동안 저희 공방에 나타나질 않으시더라고요.
혹시나 무슨 일이 생겨서 못 오시는 건가 걱정이 되더라고요. 평소 남한테 관심 없던 제가 지금 다른 사람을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그분을 못 본 지 일주일이 지났고 제가 새로 만든 향수를 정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가 제 눈앞에 꽃을 내밀더라고요. 클래스 하는 날이 아니라서 그분은 아닐 텐데 누가 꽃을 내민 건가 싶어서 뒤돌아봤죠. 그런데 그 귀여운 남자 고객님이 제 뒤에 서서 활짝 웃고 있더라고요. 그날 남자분께서 내민 꽃다발은 평소에 제가 봤던 것보다 훨씬 풍성했어요. 그리고는 얼굴을 붉히면서 수줍게 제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일주일 만에 보네요. 방금 제가 드린 꽃 이름이 뭔지 아세요? 이건 사하라 장미라는 건데 꽃말은 마지막 사랑이에요. 마지막 사랑이요? 그렇구나. 사하라 장미는 처음 봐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왜 이런 말을 하세요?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선생님한테 고백하는 거잖아요. 선생님, 아니, 지원 씨, 저랑 진지하게 만나보실래요? 제가 지금 너무 갑작스러워서 저를 왜, 무슨 매력이 있다고 저를 좋아하세요? 충분히 저보다 더 멋있고 좋으신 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마 전부터 하루 종일 지원 씨 생각만 났어요. 처음엔 이 감정이 제 착각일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일주일간 여기 안 왔었는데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그때 확신이 들었어요. 제가 지원 씨를 좋아한다고요. 정말 진심이신 거예요? 순간적인 감정 아니고요? 아, 죄송해요. 제가 연애를 할 땐 신중한 편이라서 의심부터 하게 되네요. 신중한 건 좋은 거죠. 전 진심이에요. 결혼까지 하고 싶을 정도로 좋아한 건 지원 씨가 처음이에요. 저희 결혼을 전제로 정말 진지하게 만나보실래요? 그분의 표정을 보는데 제 눈을 피하지 않으시고 정말 진지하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분의 진심이 느껴져서 고백을 받아주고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남자친구는 예비 시아버지의 회사를 물려받고 후계자 교육을 받는 중이었어요. 저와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본격적으로 교육에 들어가서 자주 만나질 못했어요. 그 사이에 저희 아버지는 회사를 작은아버지께 넘겨주시려고 공동대표로 올려놓고 큰일이 아니면 다 작은아버지께 처리하시고 아버지는 거의 백수 삶을 살고 계셨어요.
제가 연애한다는 건 알지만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건 모르고 계셨었어요. 연애 중이라 말했을 때도 뒤집어지셨는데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하면 그 뒤에 벌어질 일이 상상만 해도 아찔해서 말을 못했어요. 당장이라도 남자친구를 저희 집으로 불러서 두 분이서 돌아가면서 취조하실 것 같았거든요. 저희는 2년 정도 연애를 하고 진지하게 결혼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 전에 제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남자친구에게 솔직하게 말하기로 했죠. 저기 오빠, 내가 오빠한테 이때까지 말 못한 게 하나 있어. 그래도 결혼하기 전엔 꼭 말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뭔데? 표정 보니까 심각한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얘기길래 그래? 혹시 숨겨진 애 같은 거라도 있어? 난 너가 과거에 이혼을 했다고 해도 상관없어. 애만 없으면 돼. 아이, 그런 거 아니야. 사실 지금 부모님이 내 친부모님이 아니거든. 내가 기억도 안 날 만큼 어렸을 때 친부모님이 돌아가셨어. 그런 나를 입양해 주신 분들이 부모님이시고. 그랬구나. 그런데 난 그런 거 아무 상관없어. 너 하나만 보고 결혼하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 둘만 좋으면 됐지. 그게 다 무슨 상관이야. 남자친구는 제가 입양아라는 사실에도 놀라지 않고 전혀 개의치 않는다는 듯 말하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이 남자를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입양아라는 이유로 반대를 하더라고요. 그래, 네가 우리 지안이 여자친구라고요? 내가 들어보니까 입양하라고 하던데 그게 사실인 거니? 진짜 친부모님이 안 계셔? 네, 친부모님은 돌아가셔서 안 계시고 지금 부모님들은 저를 입양해 주신 분들이에요. 하지만 저의 친부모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분들이세요. 그럼 뭐해? 결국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남이라는 말이잖아. 미안하지만 난 너희 결혼 허락을 못하겠구나. 그리고 양부모가 지금 백수라며? 지금까지 회사 운영하시다가 백수 생활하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결혼은 둘이 하는데 저희 부모님 직장이 왜 중요하죠? 그리고 양부모라는 말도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지금은 백수라는 말이잖아. 우리 아들은 어쩜 이렇게 사람 보는 눈이 없는지. 양부모를 양부모라고 하지 뭐라 해. 부모도 없는 고아에 당돌하기까지. 이런 며느리 들이면 나만 피곤해지겠네. 엄마 진짜 왜 그래? 예의 좀 지켜. 내가 볼 땐 지금 엄마가 하는 행동이 더 창피해. 사람 불러놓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제발 그만 좀 해. 인사드리러 갔다가 예비 시어머니께 온갖 수모를 다 겪고 나오니 생각이 잠기게 되더라고요.
과연 이 결혼이 맞는 건지, 저 집안에 들어가서 버틸 수 있을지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났어요. 예비 시어머니는 어떻게 알았는지 제 공방에 찾아오셨더라고요. 이렇게 쥐꼬리만한 가게 운영하고 있는 거니? 진짜 결혼하면 우리 아들 고생길이 훤하다 훤해. 나는 결혼 허락 못하니까 너가 먼저 우리 아들한테 헤어지자고 말해. 어머님 진짜 왜 그러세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러시는 건데요. 제가 입양하라는 사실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 네가 범죄자의 피를 받고 태어났을지 어떻게 아니? 그리고 양부모가 백수인 것도 마음에 안 들어. 혹시 결혼해서 우리 아들한테 빨대 꽂고 살 생각인 거니? 어머님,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저한테 고하라고 하시는 건 사실이니까 저도 상관없는데요. 저희 부모님은 건들지 말아주세요. 그분들은 어머님한테 그런 소리 들을 행동 하신 적 없으세요. 하여튼 요즘 애들은 싸가지가 없어. 부모 없는 티를 이렇게 낸다니까. 당장 우리 아들이랑 헤어져. 오늘 이후로 얼굴 마주칠 일 없게 하라고. 알겠어? 예비 시어머니께서 공방에 왔다 간 뒤로 이 결혼은 정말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저는 바로 남자친구에게 전화해서 헤어지자고 말했고 남자친구는 저를 붙잡았어요. 오빠, 여기까지 하자. 나 진짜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더는 안 되겠어. 나한테 뭐라고 하시는 건 괜찮은데 왜 계속 아무 죄 없는 우리 부모님한테 뭐라 하시는 건데? 우리 엄마가 찾아갔었어? 내가 미안해. 대신 사과할게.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어? 내가 금방 갈게. 아니, 올 필요 없어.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 우리 이렇게 끝내는 걸로 알게. 앞으로 연락할 일 없을 거야. 잘 지내. 저희는 예비 시어머니 바람대로 헤어졌지만 남자친구가 집으로 돌아가서 초강수를 둔 것 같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한테 결혼을 허락해주지 않으면 후계자 수업도 안 듣고 집을 나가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결국 예비 시어머니는 남자친구에게 두 손 두 발 다 들고 상견례를 하자고 하셨죠. 갑자기 상견례 날짜를 잡아오자 저희 부모님은 결혼하기엔 너무 이른 것 같다고 호들갑 떠시다가도 연애하면서 몇 번 본 적 있는 남자친구를 떠올리시더니 그 정도면 괜찮은 것도 같다고 진지하게 말하셨어요. 상견례 한다고 다 결혼하는 건 아니니까 일단 남자친구 집안 사람들도 만나보자고 하셨어요. 딱히 할 일 없던 저희가 먼저 상견례 장소에 도착해서 남자친구 식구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는 와중에도 꼭 결혼해야겠냐면서 자신들이랑 평생 같이 살면 안 되겠냐고 주책을 떠셨어요.
그런 부모님을 보고 있으니 나는 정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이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죠. 이상하게 자꾸 울컥하면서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눈물이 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께서 등장하시면서 나오려던 눈물이 쏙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뒤늦게 들어오던 예비 시어머니는 저희 아버지를 보자마자 들어오지도 않고 그대로 굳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을 봤는데 저희 부모님도 예비 시어머니 못지않게 경직되어 있는 걸 발견했어요. 지안 엄마 왜 안 들어와? 거기서 뭐하고 서 있는 거야? 들어와서 사돈 되실 분들한테 인사해야지 못해. 안사돈께서 굉장히 낯이 익으신데 저희 예전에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혹시 김말순 씨 아니세요? 김말순이 누구죠? 저희 집사람 이름은 김선희인데 아무래도 사돈께서 사람을 잘못 보신 것 같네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제가 사람을 얼마나 잘 기억하는데요. 특히 죄 지은 사람들이요. 김말순 씨 맞죠? 우리 집에서 일하던 아줌마 아니세요? 지안 엄마, 멀뚱히 서서 뭐 하는 거야? 뭐라고 말이라도 해봐. 사돈께서 착각하신 것 같은데 당신이 무슨 다른 사람 집에서 일을 했다는 거야? 그게 있잖아, 여보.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당신 왜 말을 못해? 사돈께서 하신 말이 다 사실인 거야? 진짜 식모였어? 아니었잖아. 나랑 결혼할 때 당신 돈 되게 많았잖아. 근데 왜 남의 집에서 일을 해? 돈 많았겠죠. 저희 집에 있던 돈 다 들고 도망갔으니까요. 회사 자금까지 모조리 다요. 저 사람 때문에 저희 회사 망할 뻔한 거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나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어머니랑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집에서 일하던 식모가 있었는데 아무도 없을 때 몰래 집에 있던 모든 돈을 들고 도망간 사건이 있었어요. 알고 보니 그때의 식모가 지금 저희 예비 시어머니였던 거예요. 예비 시어머니는 도망가서 이름도 바꾸고 훔친 돈으로 부자 행세하면서 돈 좀 있는 집안인 예비 시아버지에게 접근해 결혼을 하신 거였죠. 이 사실을 알게 된 예비 시아버지는 사람들이 쳐다보든 말든 예비 시어머니께 윽박지르셨어요. 예비 시어머니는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못하고 땅만 보고 계셨죠. 이거 범죄야. 알고는 있는 거야? 당신 지금 범죄자라고. 그동안 지원이한테 고발하고 범죄자 핏줄일 줄 어떻게 아냐고 그 난리를 치더니.
뭐라고요? 사돈, 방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저희 딸한테 뭐라고 했다고요? 고아라니요. 누가 고아입니까? 그리고 범죄자 핏줄이요? 정말 죄송합니다. 지안 엄마가 지원이 일하는 곳 찾아가서 난리를 친 것 같더라고요. 부모 없는 고아의 양부모는 백수라면서요. 그리고 친부모가 범죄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고요. 예비 시아버지의 말을 들은 아버지는 얼굴이 사색이 되더니 이내 분노로 가득 차 계셨어요. 이렇게 부모가 살아있는데 도대체 누가 고아냐면서 예비 시어머니를 몰아세웠어요. 부모가 이렇게 두 눈 부릅뜨고 살아있는데 도대체 누가 고아라는 거야? 뭐? 범죄자 핏줄? 범죄자는 당신이지. 범죄자 핏줄은 내 딸이 아니라 당신 아들이라고! 여보, 일단 진정해. 당신이 화나는 거 충분히 이해하는데 지금 너무 흥분했어. 지안이는 아무 잘못 없잖아. 애한테는 상처 주지 마. 어머님, 저는 괜찮습니다. 그럴만해요. 저는 아버님 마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동안 자신의 딸이 그런 소리 듣고 있었다는데 어느 부모가 가만히 있겠어요. 결국 상견례는 난장판이 되었고 아버지는 이 결혼 절대 못하신다고 저를 데리고 나오셨어요. 어머니도 예비 시아버지와 남자친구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뒤따라 나오셨죠. 그리곤 두 분 다 제 손을 하나씩 꽉 잡으시더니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부모님의 표정은 도망간 식모가 예비 시어머니였다는 사실에 화나는 감정과 그동안 내가 그런 사람한테 모진 말 듣고 있었다는 사실에 속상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어요. 저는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가만히 두 분의 손만 힘을 실어 잡아주었어요. 남자친구는 정말 미안하다며 저를 위해 더 이상 연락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 안 하면 죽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예비 시어머니의 근황을 말해주더라고요. 현재 예비 시어머니는 이혼당하고 빈털터리로 집에서 쫓겨났대요. 남자친구도 어머니 없는 셈치기로 했다며 모든 연락을 다 끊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저와 계속 만나고 싶어 했지만 저희 부모님이 걱정돼서 그만하자고 했어요. 얼굴만 봐도 원수가 떠오를 텐데 어떻게 원수의 아들을 품을 수 있겠어요? 저는 제가 받은 상처보다 부모님이 받으신 상처가 더 큰 것 같아 걱정이었어요. 직접 낳은 자식은 아니지만 만지면 깨질까 조심스럽게 키운 딸인데 밖에서 그런 수모를 겪었다고 하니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불과 2달 전 일이라 아직도 부모님은 저를 미안함 가득한 표정으로 쳐다보세요. 괜찮다고 했는데도 계속 저러셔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결혼 같은 건 생각도 하지 않고 지금까지 제가 부모님에게 받은 사랑을 그대로 다시 베풀며 살아가려고요. 저희 아버지 같은 사람이 나타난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요. 그 전까지는 부모님 옆에 꼭 붙어서 귀여운 외동딸로 이쁨 받으면서 살고 싶어요. 지금까지 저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부디 행복해지시길 바랄게요.